눈을 떴는데 커튼이 막 정말 상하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석증이라고 생각을 못했고, 아, 지진이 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움직이는 순간 제가 바로 토해서 일어나는 순간 그냥 아예 세상이 돌더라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간보는 의사언니입니다. 오늘은 매번 이제 간만 얘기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간보는 의사언니는 지병이 뭔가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뭐 지병이라고 해봤자 딴 건 없고요. 사람 보통 자기가 앓고 있는 병에 대해서는 잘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병원 다녔던 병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오늘의 주인공 이석증입니다. 지금 사실 제가 이석증이 와 있어요. 그래서 눈을 움직이지 않고 가급적이면 한 군데만 쳐다보고 얘기를 할 건데, 그 이유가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움직이게 되는 순간 눈이 막 떨리면서 어지러워서 그래요. 이석증이 처음 생긴 게, 전 보통 이석증 나이 드신 분만 생긴 줄 알았는데 3년 전에 저는 처음 생겼고요. 근데 저녁에 한번 와인을 한 잔 먹었어요. 먹었는데 좀 이상하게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몸이 좀 안 좋나 보다. 왜 이렇게 술 한 잔만 했는데 술이 잘 받지? <laughs> 생각하고 일찍 잤어요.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제가 옆으로 잤거든요. 눈을 떴는데 커튼이 막 정말 상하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석증이라고 생각을 못했고, 아, 지진이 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움직이는 순간 제가 바로 토해서 일어나는 순간 그냥 아예 세상이 돌더라고요. 네, 그때 처음 이석증을 진단받았고, 저희 병원이랑 집이 5분 거리예요. 근데 이제 이석증이 죽을 병은 아니라서 앰뷸런스는 못 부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걸어서 가는데 한두 걸음만 걸어도 너무 토할 것 같으니까 막 정말 가다 서고 가다 서고 한 15분 만에 응급실에 도착해서 응급의학과 전공의 선생님과 교수님들이 저를 훌륭하게 치료해 주셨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석증은 제가 경험해 보니까 굉장히 몹쓸 병인 게 자꾸 좀 재발하는 경향이 있어요. 한 번 이석증 걸린 분은 앞으로도 계속 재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석증이 원래는 그 치료, 우리 보통 치환술이라고 사람 굴리는 치료가 있어요. 그걸 받고 나면은 증상이 많이 좋아진다고 돼 있는데, 큰 돌에 의한 엄청나게 떨리는 증상은 좋아지는데 잔잔한 어지러움은 계속 남습니다. 제 생각인데 작은 돌들은 계속 좀 남아있는 것 같고, 이런 작은 돌들은 뭐 우리가 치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제자리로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계속 그 림프액 안에 둥둥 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작은 돌들은 그 돌들이 흡수될 때까지 한 일주일 걸려요. 제 경험상. 계속 잔잔한 어지럼증이 남아있는 거고, 이 일주일 동안은 누워서 못 잡니다. 누워서 자는 순간 바로 더 어지러워요. 그래서 어제도 저는 앉아서 잤고요. 아마 한 며칠간 또 앉아서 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한 게 이게 나무위키에 적혀 있더라고요. 치환술 한 번 해서 증상 좋아지신 분들이 누워 자고 난 다음에 바로 증상이 악화졌다. 이 얘기를 저는 교과서에서도 못 봤는데 나무위키에 적혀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석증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름 관련된 연구를 좀 많이 찾아봤어요. 그런데 이거에 대한 약물 치료가 또 뚜렷하지 않고 이석증이 생긴 위치에 따라서 치환술이 잘 되는 또 그 돌 위치가 있고 치환술이 잘 안 먹히는 또 돌 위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에 뭐 재발을 막아줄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도 뚜렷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제 경험상 확실히 이석증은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좀 오기는 해요. 물론 술이 좀 악화인자라고 돼 있긴 한데 급성기에는 술 먹으면 무조건 이제 다시 더 악화되는 거고요. 급성기 아닐 때는 그냥 컨디션이 괜찮을 때는 술 먹어도 안 올 때도 있고 컨디션이 안 좋거나 뭐 무리했다 싶으면 좀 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이석증 이렇게 막 도는 증상이 생기면 가까운 데 있는 이비인후과나 신경과를 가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응급의학과를 가도 응급의학과 선생님들이 잘 해주시긴 하는데 응급실에 하필 이제 이석증은 위중도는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때 급한 환자들이 몰리게 되면 나에 대한 치료가 좀 늦어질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신경과나 이비인후과 먼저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지금도 <laughs> 이석증이라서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속이 너무 울렁거리긴 하는데요. 혹시라도 이석증 관련 증상을 경험을 했거나 아니면 이것 때문에 힘드신 분이 있으면은 저는 제가 환자라서 이거에 대해 꽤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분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저희 병원 이익성 교수님, <laughs> 신경과 교수님께 다니고 있고 항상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교수님 오늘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아프지 마세요.